안녕하세요. 전남도의회 정책지원관 김주일입니다. 정책지원관은 지방자치법 개정에 따라 의정활동 전문성 강화를 위해 지방의회에 채용된 전문 인력입니다. 아니요, 비서와는 다릅니다. 지방의회 의원의 의정자료 수집과 조사 그리고 연구를 담당합니다. 조례 재개정, 예산 결산 심의 같은 의회 의결사항과 행정사무감사, 조사 등의 의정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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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사실 올해 3월에 임용됐거든요. 아직 채 6개월이 안 된 신입입니다.
김준쌤 잠깐 이쪽으로 와보실래요?
네.
공무원은 문서로 말해. 그 원점 찍는 거 하나까지 정해진 규칙이 있어요. 그 규칙을 절대 틀리면 안 되겠죠?
네. 기한 올리고 결재 받는 게 아직 익숙치 않습니다. 갈 길이 멉니다. 업무보고차 박경미 의원님실에 방문했습니다.
나로 말할 것 같으면.
네, 공존 교실 선정 기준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은 여기 지원하는 강사 역할이 어떻게 됩니까? 국가 과목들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은 예산이 얼마나 됩니까? 시군당 지원 교사가 몇 명 정도 되나요?
군 자체 그 보조금으로 채용이 됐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도교육청 예산으로 지금 추가적으로 그 채용을 할 수 있는 인력이 현재 지금 2명인 거고요. 지금 현재 이 94명 그 채용된 인원 중에 그 화순군 자체적으로 채용한 인원이 1명이 더 있어서.
조례발의나 자료 수집을 위해 아이디어 초고를 말로 작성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질문과 답을 이어나가며 아이디어가 더 구체화되는 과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스마트하고 자신의 업무 파악이 빠릅니다. 의정활동에 큰 도움이 됩니다.
초등학교 이제 3, 4학년들 대상으로 제가 조례나 찾아보라고 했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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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성교육, 학교폭력 상담 교사들 있지 않습니까?
네.
이 부분 정신적인 이제 충격이나 이제 경단녀 여성들이 방향으로 정책이 있는지 그것도 한번 찾아보시고요.
전문화된 집행부의 정책 분석을 위해 이 정도는 기본이죠. 아니요. 사실 의원님이 질문하실 때마다 너무 가슴이 막 뜁니다. 오늘 현장 일정은 조례 발의, 자료 수집 연구 등 좋은 자료로 활용될 수 있는 현장이라 정책 지원관들도 동행했습니다.
네, 저는 전라남도 교육청 목포 공공도서관의 숙원사업 청취와 현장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서 이곳에 오게 되었습니다.
네, 다음은 우리 도서관 홍보 동영상.
영유아실이라든가 아이들 도서관이 좀 너무 협소한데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개선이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우선은
예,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주변에 주택 매입을 찾아오는 버스는 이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혹시 그 평면 주차가 아니라 타워식 주차라도 이렇게 만들어내면 어떨까? 네, 정책을 구체화하고 현장에 있는 의견을 수렴하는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가 됩니다. 제가 구슬을 모으면 중요한 현안들을 꿰어서 보배 같은 정책으로 함께 만드는 중요한 역할이죠.
좋은 의안을 발굴해서 의원님과 정책에 잘 반영해 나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있는 이 자리에서 맡은 역할을 잘 하고 싶습니다.
앞으로 할 일이 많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